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. 서울시 노원구 아파트 20개 단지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100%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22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그린 1단지 1990년식 3481세대 전용면적 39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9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이 1988년식 1966세대 전용면적 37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,700만 원에서 21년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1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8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은빛 7단지 1998년식 1391세대 전용면적 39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300만 원에서 21년 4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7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 1988년식 2654세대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900만 원에서 21년 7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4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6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호 1987년식 840세대 전용면적 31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800만 원에서 21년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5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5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07 1988년식 2634세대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4,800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 1991년식 2433세대 전용면적 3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500만 원에서 21년 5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1 1988년식 2064세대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4천만 원에서 21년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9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사 1988년식 2136세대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200만 원에서 21년 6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동신 1983년식 864세대 전용면적 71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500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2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청솔 시영칠 1989년식 1192세대 전용면적 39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3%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보람 1988년식 3315세대 전용면적 44.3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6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02 1988년식 1739세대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,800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시영이단지 라이프 1994년식 660세대 전용면적 39.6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700만 원에서 21년 5억 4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구 1988년식 2830세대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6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014 1989년식 2265세대 전용면적 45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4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06 1988년식 2646세대 전용면적 32.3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200만 원에서 21년 6억 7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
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벽산 1989년식 1590세대 전용면적 43.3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950만 원에서 21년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06 1988년식 2392세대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6억 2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이 1992년식 1800세대 전용면적 44.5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8,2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